안녕하십니까. 로또 1등입니다. 로또 858에 볼 나온 순서대로 13번, 43번, 32번, 9번, 38번, 39번, 보너스 23번이었습니다. 로또 858에 1등 당첨번호 6, 10번, 16번, 28번, 34번, 38번, 그리고 보너스 43번이었습니다. 1등은 총 15게임이었고요. 1등 한 게임당 당첨 금액은 약 12억 8천만원, 13억 정도가 되겠습니다. 금번 858에 자동이 6게임, 수동 8게임, 그리고 반자동 1게임이었습니다. 3등 같은 경우에는 한 게임당 당첨금액 약 135만원 되겠습니다. 자, 지난 858회차 로또 1등 복귀 버스타요에서 여러분들이 제대로 분석을 했다고 그러면 세수 출연함을 알 수가 있고요. 이와 같이 당첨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버스타요 오렌지 버스에서는 2.5수밖에 출연을 하지 않았습니다. 자, 로또 1등 패턴은 이와 같고요. 자, 패턴 원칙 859에 여러분들이 패턴 용지를 이렇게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개수에 따라서 10개에서 16개까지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5게임을 조합하시는 분은 이 조합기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통상 10게임을 사용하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이 일주일에 2만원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린버스나 오렌지 버스 중에 한 가지만 선택하시고요. 굳이 두 개 다 하고 싶은 분들은 요거 5,000원, 요거 5,000원, 또는 요거 5,000원, 요거 5,000원 이렇게 5,000원씩 선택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859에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그린버스를 운행할 경우에는 이와 같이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먼저 같은 지역 내에서 그린 정거장들을 연결을 합니다. 10번, 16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강북에서는 필요 없습니다. 강동 하나밖에 없죠. 6번 필요 없고요. 강서 38번 하나밖에 없습니다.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강남도 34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필요 없고요. 기타 지역에서는 28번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같은 지역 내에서 별도의 노선은 연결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럼 지역 간 정거장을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6번하고 10번을 한번 6번하고 28을 연결을 하는데 일단은 지역 내 도로 14번, 21번을 연결을 시키고요. 28, 34는 노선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0번 정거장, 6번 정거장, 4, 5나 11, 12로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여기서는 4번, 5번 도로를 선택을 했습니다. 자, 10번, 16번 연결이 되어 있고요. 38번도 녹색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23, 30이나 또는 24, 31로 도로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23, 30으로 한번 예로서 선택을 가져가 보고요. 그리고 정거장들 같은 지역 내에 있는 연두색과 주황색 정거장은 통합을 합니다. 그래서 6번, 13번, 9번, 10번, 16번이나 또는 9번, 10번으로 통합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는 9번, 16번으로 통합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모든 경우의 수를 생각을 해서 10수가 아니라 뭐 12수, 16수, 18수까지 가져가셔도 되나 저는 통상 10수만을 가져갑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13개가 됐네요. 그래서 저는 10개만 선택하기에 3개의 숫자를 제외했습니다. 그래서 중복되는 수 6번 끝자리, 그래서 여기 6 있죠. 그리고 16번, 그래서 큰 도로에서 6번, 26번 언더바 제외를 하고요. 33번 마찬가지 4번 제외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과 같이 여러분들께서 보정조합을 하시면 되고요. 자, 나는 오렌지 버스를 운행하겠다. 자, 오렌지 버스 보겠습니다. 자, 먼저 강북 지역 9번 하나밖에 없죠. 필요 없고요. 그리고 강서 지역, 자, 43, 38, 38이 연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37, 44 또는 36, 37 또는 44, 45 이렇게 도로를 선정을 하면 됩니다. 여기서는 37, 44로서 예를 하나 들어서 선정을 했고요. 그리고 자, 강남 지역 32, 39 이미 노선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별도 필요 없고요. 그리고 이 강남 지역과 강북 지역에 있는 9번, 32번 연결하기 위해서 17, 14 또는 18, 25로 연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17, 24로 연결을 시켰고요. 그리고 강동에 있는 13번하고 강남에 있는 32번 연결하기 위해서 19, 26으로 이렇게 선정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지역 내에 있는 3개의 큰 도로, 그래서 7, 14, 21 또는 4, 11, 18 또는 1, 2, 3이나 1, 8, 15를 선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7, 14, 21로 선택을 했네요. 그래서 총 경우의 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13개. 여러분들이 뭐 굳이 뭐 20개로 다 가져가셔도 됩니다. 하지만 저는 10수만을 가져가기에 여기서 중복되는 끝자리 숫자, 그래서 7번, 14번, 26번은 제외를 했습니다. 그리고 최종 당첨 보장조합에 의해서 이렇게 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둘 중에 그린버스든 오렌지 버스든 한 가지만 선택해서 일주일에 단돈 10,000원으로 로또를 즐겨 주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 우리는 당첨의 그날을 꿈꾸며 오늘 하루 최선을 다하여 전진할 것을 선언합니다.